울산 한 바퀴 시간입니다. 오늘도 탱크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지난번에 방송하시고 나서 뭐 주변 분들이 뭐라고 하시던가요?
네. 그 남희석 씨께서 물탱크를 한번 언급해 주시는 바람에 <laughs> 지금 제 별명이 물탱크로 지금.
물탱크요.
네.
아, 제가 왜 물탱크라고 했었죠, 그때?
성이 물씨는 아니신가요? 이렇게 하시는 바람에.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어쨌든 뭐 지난번에 오셔서 너무 재밌는 곳을 소개를 해주셨어요.
네. 아, 네, 그렇죠.
오늘도 기대가 큽니다.
네, 오늘도 멋진 곳을 다녀왔습니다.
아, 그래요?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탱크 타고 한번 가보시죠.
야, 오늘은 진짜 산 좋고 공기 좋은 울주군 웅촌면 석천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석천마을 이름이 홍석천 씨랑 혹시 무슨 관계가 있나요? 아무튼 오늘 여기에 역사와 문화, 예술까지 한꺼번에 아우르고 있는 그런 체험 투어가 있다고 해서 제가 지금 여기 와봤는데요. 제가 직접 한번 투어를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고! 야, 들녘 좋다. 가을이다, 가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야, 여기 벌써 이렇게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는데 오늘 무슨 체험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울주군에서 공정관광에 저희 마을이 선정이 돼서 이제 웅촌 마을 투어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마을 주민과 마을에 계신 예술인들이 함께 저희가 농촌의 문화와 역사를 알리고 또 마을의 소소한 이런 풍경도 전할 수 있는 체험을
석천마을이요. 공무원 아니신가요?
약간 그런 쪽에 일하고 계신 분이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죠?
아닌가.
말씀 참 잘하네.
네.
아, 이쁘다.
오.
울주 쪽이에요?
네. 지금 제가 보니까 오늘 만들어야 될 게, 네, 체험할 수 있는 게 토끼 모양 같은데 이게 지금 들어보니까 인센스를 꽂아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인센스 꽂이라고 합니다.
아, 이제 울산은 이런 게 많아. 지금 예, 찾아보면.
귀엽지 않나요?
자기가 만든 거예요?
아닙니다. <laughs>
<laughs>
야, 저는 지금 이거 하나 만든다고 고군분투를 벌이고 있는데 옆에 보니까 벌써 두 개를 만든 친구가 있어요.
아, 진짜 공기 좋고 좋은 곳에서 가족들이 좋다.
이거 뭐예요?
하츄핑은 돼지 그리고 토끼.
아, 토끼까지 만들고 있구나. 지금 제가 살짝 보니까 여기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캐릭터가 하나 보이는데
이거 아이들한테 제일 좋은 거예요.
네.
요거 지금 우리 아이가 만든 게 맞나요? 야, 아버님 솜씨가 정말 좋으시네요.
올 아, 예, 아버님 하더라고요.
무슨 애니메이션의 캐릭터라고 하더라고요. 오늘 이런 체험이 있다는 걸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너무 잘하네.
뭐 애기 엄마 통해서 왔는데 프로그램이 너무 좋고요.
네. 네네.
애기도 너무 좋아해서 정말 좋습니다.
네. 야.
제가 또 열심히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 우리 탱크 솜씨 한번 보죠.
자, 저의 회심의 작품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불가사리인가요? <laughs>
짜자잔. 이 작품으로 말할 것 같으면 우리 고 백남준 선생님의 거북을 형상화해서 만든 거북입니다.
오, 거북입니다. 망고. 아, 거북이군요.
네, 거북입니다. 거북입니다.
아, 망고 잘라놓은 줄 알았어요.
백남준 선생님의 그 거북과는 거리가 조금 멀지만 그래도 인센스 꽂이로는 정말
어. <laughs>
눈을 좀 잘못 만든 것 같아요, 제가.
손색이 없는 그런 거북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충분히.
네.
예. 아, 진짜 좋네요. 요즘 계절도 그렇고.
날씨에 딱 맞는 피크닉이었습니다.
예. 우리 울산시대에서 빵 먹는 모습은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보통 된장찌개였는데.
저 지금 진짜 배가 고파 죽겠어요. 지금 뒤에 보시면은 이야, 피크닉의 현장인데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멋있다. 아, 좋다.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식이 놀랍더라고요.
야, 이게 제 건가요?
예, 예.
아, 이거 뭡니까?
예, 예, 수제 핫도그입니다.
수제 핫도그요?
예, 예.
야, 먹어보겠습니다.
오, 야.
핫도그를 주시더라고요.
좋다, 좋다.
저는 한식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 간단히 먹기 좋고, 많은
네.
나 사실 진짜 핫도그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분들에게 나누기 좋고 아주.
네, 정리하기도 굉장히 쉽고요.
오, 그러네요.
이게 사실 보니까 핫도그가 나오는 이유가 우리 이 마을 안에 이 핫도그를 만드는 무슨 마을 기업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케이스 이뻐.
그래서 상생하는 의미로, 그런 의미로 이렇게 밥이 나온다고 하네요.
너무, 맛있겠다.
핫도그가. 진짜 맛있네요.
실제로 맛있었습니다.
나 핫도그 땡기긴 처음이네, 방송하다가. 여기 웬일이야. 석천마을 정말 이쁘네요.
아, 선생님 진짜 마을이 너무 예쁜데요.
그렇죠.
지금 가는 곳 설명 한번 해주신다면.
이 마을이 아주 복된 마을인데 복된 마을 가운데 복을 받은 성씨가 있습니다.
저런 분들의 인상이 있어요.
바로 학성이씨인데 학성이씨가 이
저 표정 다. 아.
인자한 인상.
땅에서 발을 붙이게 된 동기와 훌륭한 인물을 배출했는가?
학성 이씨. 학성고등학교.
바로 집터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 집이 굉장히
저학상.
이후락 중앙정보부장.
중요한데 그 집에 갈 겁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학성이씨
진짜 그래서 학성인가?
네.
근재공 고택입니다.
대박. 아, 학성 이씨.
근재공 고택. 진짜 대감들이 사는 집이더라고요.
이건 문화재다.
네, 문화재.
이리 오너라! 하면 돌쇠가 막 나올 것 같은데요, 진짜.
아, 옛날 우리 조상집이네요.
이야, 얼마나 부자들이 살았던 집 같은지.
<laughs> 아,
와, 진짜 와밖에 안 나옵니다 지금.
각각 사랑채 주인이 안방 마님 만나러 가는
선생님, 이곳에서는 뭐 이렇게 크고 멋지기도 하지만 굉장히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왜, 뭔데?
엄청난 사건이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3.1운동, 울산에서는 병영, 언양, 남창의거가 있었는데 남창의거를 주도한 분이 이재락 의사입니다. 그분이 태어난 집이 바로 이 집입니다.
아, 약자도님의
네.
와, 그 의사분께서 태어난 집이 바로 여기입니까?
그렇죠. 네, 여기고 입구에 들어오다 온 사랑채, 저기서는 독립운동을 위한 의사들의 회의 집합체였습니다.
오, 저 기와 봐. 야, 그 옛날 거 살리면서 다시 복원했구나. 좋다.
아, 여기 굉장히 좀 뭔가
가볍게 들어갔지만 굉장히 엄숙해지는.
그러네요.
네.
근엄하고 존엄한 곳이었네요.
네.
와.
소리 많아도 법으로 딱 규정하고
너무 멋지네요.
집을 아무리 보존하고
해설해 주시니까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럼요.
우리 가족분들 여기 근재공 저택에 와보니까 어떻습니까?
좋아요.
야, 좋습니다.
친환경적인 고저택을 구경할 수 있게 해줘서 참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런 데 가면 대들보 보면 알아요, 대들보. 아, 아주 좋네요. 석천마을. 석계서원.
이게 지금 석계서원이라는 곳인데 저희가 알고 있는 그 서원이라
아니, 여기 그냥 시골이 아니구나.
네.
함은 뭔가 학습도 하고 뭔가
문화재들이 모여 있습니다.
예.
네.
제사도 지내는 그런 기능으로 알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우리 그 조선시대 최고의 외교관이셨죠. 충숙공 이예 선생님을 모시고 있다고도 합니다. 그 충숙공 이예 선생님의 초상화가 여기 있다고 하는데 제가
진짜 저는 잘 몰라서.
네, 엄청 잘생기신 분이 계십니다.
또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진짜.
이런 초상화 그림을 있었겠네요.
약간 신식으로 다시 좀 약간 복원을 하는 분위기인데.
여기 이예 선생님을 이렇게 모셔뒀더라고요.
이예 선생이요.
예. 충숙공 이예 선생님.
충숙공 이예 선생님은 일본에 갔다는 기록이 수시로 기록되는데 40번이 넘어요. 왜 갔는가 일본에? 왜군은 조선의 침략에서 우리나라 백성들을 잡아갔어요.
아, 그렇지.
잡아간 그들을 670여 명을 구출해냅니다.
담파를 지으셨군요.
네. 엄청 잘생기셨죠?
어우, 멋지신데.
모두 절 고개 숙입니다.
예의를 갖추고 왔습니다.
바로.
네, 이렇게 웅촌 문화체험 석천마을 관광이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전에 도자기부터 오후에 문화재까지 돌아보는 것까지.
어우, 좋은데요?
저는 뭔가 시끌벅적한 관광소, 뭔가 볼 게 많은 관광소보다는 이렇게 고즈넉한 곳 와서 뭔가 쉼표를 한번 탁 찍는 그런 느낌으로 힐링 한번 받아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좋아요.
네, 탱크는 다음에 좀 더 좋은 곳에서 좀 더 멋있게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탱크!
네, 잘 봤습니다.
네.
정말 그냥 논 저렇게 있는 시골이냐 했더니 이거 너무너무 멋진데요?
네. 네. 저도 울산 살면서 한 번도 못 가봤던 곳인데,
그러니까 삼산동에서 출발하면 차 타고 얼마 정도 가면,
네.
한 20분?
예?
20분, 15분에서 20분 정도.
그러면 저런 곳이 나온다고요?
네. 저도 놀랬습니다, 가서.
와, 그래요.
네. 놀랬지만 가서 되게 엄숙해지는, 또 해설사 선생님께 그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네. 그러네요.
예.
그 선생님 그 마을 분이신 것 같은데.
네, 그 마을에 직접 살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좋네요.
네.
이해 선생님 초상화 한번 보고 싶네요.
네, 충숙공 이예 선생님 초상화까지.
이번에 뭘 느끼셨습니까?
저는 이번에 뭔가 이렇게 시끌벅적한 관광지보다는 저렇게 좀 조용한 곳에 가서 뭔가 고즈넉한 경치를 즐기는 것도 뭔가 힐링이 되지 않을까.
네. 네.
왜냐하면 제가 가서 너무 힐링 받고 왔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아이들하고 뭐 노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직접 가서 저렇게 만지고 즐기고 이렇게 배우고 하면은 너무너무 큰 의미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런 걸 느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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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오늘도 탱크씨 고맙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